X의 값은 십 이하의 자연수입니다. X값은 일, 어, 이, 삼, 사, 십 이하니까 십까지 써야 되겠네요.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써놓고 X의 약수의 개수, 일의 약수의 개수는 일, 이의 약수의 개수는 일, 이니까 두 개. 얘도 소수죠? 얘도 두 개죠. 소수는 두 개죠. 얘는 일하고 오니까 두 개예요. 그 다음에 칠도 일하고 칠이니까 두 개죠. 그 다음에 어, 됐어요. 이렇게 됐고, 사는 일, 이, 사 약수가 세 개 있으니까 삼, 육은 일, 이, 삼, 육 네 개 있죠. 팔은 일, 이, 사, 팔 네 개네요. 구는 일, 삼, 구 세 개죠. 십은 일, 이, 오, 십 네 개가 되겠죠. 음. 자, 좌표 평면 위에 그리랍니다. 일, 일 오른쪽으로 한 칸, 위로 한 칸, 여기. 일단 두 칸을 가면 위로 두 칸 가면 되고요. 삼은요, 위로 두 칸만 올리면 됩니다. 그 다음에 사는 위로 세 칸, 오는 위로 두 칸, 오는 위로 두 칸, 육은 육 위치에서 네 칸 올리고, 칠은 두 칸 올립니다. 칠에서 오른쪽으로 일곱 칸, 위로 두 칸이죠. 오른쪽으로 여덟 칸, 위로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사라는 위치 네 칸. 오른쪽으로 아홉 칸, 위로 세 칸, 위로 세 칸. 오른쪽으로 열 칸, 위로 네 칸. 하나, 둘, 셋, 넷. 여기 사라는 위치. 이렇게 점을 찍어 봤습니다.